안녕하세요. 찬마루 복지사 윤쌤입니다. 오늘은 귤껍질 이렇게 버리면 과태료 십만 원입니다 라는 말, 과연 사실인지 확실히 짚어보려고 합니다. 겨울철에 귤 많이 드시죠? 그런데 이 귤껍질을 음식물로 버려야 할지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할지 헷갈리신 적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법과 지자체 기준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귤껍질은 원칙적으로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폐기물관리법 시행규칙에 따르면 음식물 쓰레기는 가축의 사료나 퇴비로 쓸 수 있는 부드러운 음식 찌꺼기를 말합니다. 귤이나 사과, 바나나처럼 잘 썩고 부드러운 과일 껍질은 여기에 해당돼요. 한국폐기물협회에서도 귤껍질은 음식물로 버리는 것이 맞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지역이 똑같진 않습니다. 지자체마다 수거 방식과 처리 시설이 다르기 때문에 세부 기준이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어 어떤 구청은 양파 껍질을 일반 쓰레기로, 어떤 곳은 음식물로 안내합니다. 그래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우리 동네 구청 환경과나 청소행정과 홈페이지에서 분리배출 기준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귤껍질은 기본적으로 음식물이지만 세부 기준은 지역마다 다를 수 있다. 그럼 말린 귤껍질은 어떨까요? 말리면 일반 쓰레기다라는 이야기가 인터넷에 돌지만 한국폐기물협회 공식 답변은 다릅니다. 말린 상태라도 음식물로 배출해도 된다. 즉, 껍질을 말렸다고 해서 일반 쓰레기로 바뀌는 건 아닙니다. 다만 약용이나 한약재로 따로 보관하는 용도라면 그건 식용이 아닌 경우로 분류돼 일반 쓰레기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음식으로 먹을 수 있는 재료의 부산물이라면 대부분 음식물로 본다는 게 원칙이에요. 그럼 이제 중요한 과태료 부분, 십만 원이 바로 부과된다는 말은 어떻게 볼까요? 이건 부분적으로만 맞습니다. 과태료는 폐기물관리법과 각 지역 조례에 따라 부과되기 때문에 금액이 다릅니다. 일반적으로는 일 차 오만 원, 이 차 십만 원, 삼 차 이십만 원처럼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구조예요. 그런데 일부 지역, 예를 들어 서울 강남구 같은 곳은 일 차부터 십만 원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귤껍질을 일반 쓰레기로 버렸다가 십만 원 과태료를 받은 사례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건 그 지역의 조례 기준이 그렇게 정해져 있었던 경우입니다.
즉, 전국 어디서나 귤껍질 버리면 바로 십만 원은 과장된 표현이에요. 정확하게는 지역에 따라 오만 십만 원 수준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습니다. 계절적으로 단속이 강화되는 시기도 있어요. 특히 김장철인 십일월부터 십이월 음식물 쓰레기가 폭증하는 시기에는 대부분의 지자체가 특별 단속을 합니다. 김장 재료 중 배추, 무, 양념은 음식물로 버리지만 양파 껍질이나 마늘 껍질은 일반 쓰레기로 구분됩니다. 이때는 무단투기나 혼합 배출 단속이 강화되기 때문에 요일, 시간, 장소를 꼭 맞춰서 버리셔야 합니다. 무단투기는 삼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만 원까지 과태료가 나올 수 있어요. 이제 헷갈리기 쉬운 대표 예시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음식물 쓰레기 귤, 사과, 바나나 껍질, 밥, 채소, 빵, 과일 꼭지. 일반 쓰레기 코코넛, 파인애플 껍질, 큰 뼈, 조개 껍데기, 티백, 커피 찌꺼기, 양파 껍질, 물티슈, 고무장갑. 이건 전국적으로 대체로 비슷하지만 세부 항목은 지역별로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 구청 홈페이지의 분리배출표가 정답이에요. 마지막으로 과태료 피하는 다섯 가지 꿀팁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우리 동네 분리배출표와 과태료 기준표를 캡처해 두세요. 환경위생과나 청소행정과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둘째, 귤껍질은 음식물로 버리되 애매하면 사진을 찍어 구청에 문의하세요. 셋째, 비닐은 묶지 말고 깨끗이 펼쳐서 넣으세요. 묶이면 재활용 기계가 인식하지 못합니다. 넷째, 김장철이나 명절 전후에는 특히 조심하세요. 단속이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다섯째, 과태료 금액은 전국 공통이 아닙니다. 우리 지역의 조례를 꼭 확인해야 정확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귤껍질은 기본적으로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다만 지역에 따라 분류가 다를 수 있고 과태료 십만 원은 일부 지역 사례에 해당합니다. 우리 동네 기준표를 미리 확인하고 그 기준에 맞춰 버리는 것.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혹시 우리 지역은 다르게 안내하던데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지자체별 기준을 직접 비교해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생활 속 복지와 정책 윤쌤이 계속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